오늘날 대부분의 한국인은 고조선이 하나의 국가였다고 생각합니다만 실제로는 단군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 세 개의 조선이 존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자조선은 가장 신비로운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인과 유대인을 연결하는 놀라운 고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연결고리는 동이족과 스키타이족이라는 거대한 민족이동의 역사 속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기자는 단순히 중국의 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대 근동 지역의 셈족 계통 지도자로 스키타이족의 대이동과 함께 동쪽으로 이주한 인물이었습니다. 동이족, 즉 동방의 활쏘는 민족들은 실제로 서아시아에서 기원한 스키타이계 유목민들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가져온 것은 단순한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유일신사상, 제사의식, 그리고 하늘을 숭배하는 종교체계까지 모든 것이 고대 이스라엘의 전통과 놀라운 일치를 보여줍니다. 심지어 언어학적 증거들과 고고학적 유물들도 이 연결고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스키타이족에서 동이족으로, 동이족에서 기자조선으로 이어진 이 거대한 역사의 흐름. 그 속에서 한국인과 유대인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하나의 뿌리를 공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의 선민사상, 하늘숭배, 그리고 제사장 문화까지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미쓰토리 샤먼바이블 시리즈 완주에 큰 힘이 됩니다.